손목 위에 작은 혁명이 찾아왔어요. 스마트워치 LEMT 4G와 함께라면 답답한 작은 화면은 이제 안녕. 2.86인치의 넉넉한 터치스크린으로 모든 정보를 시원하게 확인할 수 있어요. 게임 앱 데이터, 뭐든지 담을 수 있는 3G 플러스 32G 메모리로 충분하니까 걱정 끝. 그리고 대형 배터리 덕분에 하루 종일 충전기 신경 쓸 필요도 없어요. 와이파이, GPS, 블루투스까지 모두 지원하니 스마트한 기능도 완벽해요. 게다가 방수 기능까지 갖춰서 실용성과 내구성을 동시에 잡았죠. 이제 스마트워치 LEMT 4G로 일상을 더 똑똑하게 만들어 보세요. 혹시 스마트워치가 하루도 안 되어 방전돼서 난감했던 적 있나요? 외출 중에 갑자기 꺼져버리면 정말 당황스럽잖아요. 이제 그런 걱정은 안 해도 돼요. 삼성전자 갤럭시워치 8 클래식 스마트워치가 있으니까요. 최대 40시간 동안 쭉 사용할 수 있는 강력한 배터리 덕분에 하루 종일 끊김없이 스마트 기능을 맘껏 즐길 수 있어요. 외출이나 여행 중에도 전력 걱정 없이 필요한 모든 걸 활용해보세요. 지금 바로 갤럭시워치 8 클래식으로 스마트한 일상을 시작해보는 건 어때요? 미래 건강 파트너가 여러분의 손목에 찾아왔어요. 건강을 지키고 싶은데 믿을 만한 동반자가 없어서 고민이셨나요? 이제 걱정은 그만. 삼성전자 갤럭시 워치 울트라 2025가 모든 해답을 드려요. 심박수부터 혈중산소 그리고 수면 패턴까지 완벽하게 측정해주니까요. 이젠 매일매일의 건강 상태를 꼼꼼히 챙길 수 있답니다. 세련된 디자인은 물론 강력한 내구성까지 겸비해 어디서나 멋스럽게 착용할 수 있어요. 불안이 사라지는 건 기본. 혁신적인 건강관리로 새로운 라이프 스타일을 만나보세요. 갤럭시 워치 울트라 2025와 함께 더 건강한 삶을 시작할 준비 되셨나요? 지금 바로 체험해보세요.